수아가 건너기 시작하면 검은 화면 속에서 갑자기 차가 나타난다. 수아는 놀라며 당황스러워한다.
시각장애인은 문화생활을 즐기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지만 시각장애인도 영화를 보고 전시회를 가고 등산을 하고 연극을 봅니다. 하지만 시각장애인은 혼자서 문화시설에 찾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장애인 복지 콜택시는 대기시간이 길게는 한 시간 삼십 분이 넘게 걸릴 수 있고 운행 대수에 비해 이용자 수가 넘치는 것이 문제입니다. 또한 활동 보조 서비스는 등급별로 이용시간이 정해져 있고 개개인에 맞는 활동 보조인을 매칭하는 과정도 복잡합니다. 시각장애인은 문화생활과 관련된 정보를 얻을 커뮤니티가 부족하고 정보 접근성이 충분히 보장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각장애인 간의 문화시설 안내 플랫폼 이리로를 제안합니다. 이리로는 길을 공유하는 플랫폼입니다. 지하철역에서 문화시설까지 시각장애인의 길찾기 도구인 랜드마크와 지피에스를 연결해 자신만의 편한 길을 찾고 저장하고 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리로는 크게 길 등록자, 길 이용자, 커뮤니티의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이리로는 해당 경로의 랜드마크 수, 누적 이용자, 소요시간, 평점 등을 제공하여 시각장애인에게 더 나은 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어, 깜깜해지고 있잖아요.
네.
지금 이때가 가장 보행이 가장 힘들 때거든요.
아,
네. 뭐 아예 빛이 약간밖에 안 보여가지고 지금 컨디션도 안 좋고 아마 제대로 하면은 컨디션 좋을 때는 잘 될 거예요.
아, 네.
그냥 안, 안, 컨디션 안 좋을 때도 잘 되면은 컨디션 좋을 때는 볼 필요도 없는 거죠.
네. 아, 아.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면 어- 어떠실 것 같아요?
지금은 되게 여유 있게 왔어요. 편안하게.
아,
이렇게 알려주면은 뭐 눈 보이는 사람하고 같이 다니는 거랑 다를 게 없죠.
네.
이런 식으로 안내를 정보를 알고서 걷는 거니까 이건 다.
아.
저는 이게 정말 하나의 그 시각장애인들이 안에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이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음.
뭐 지금 있는 그런 뭐 커뮤니티가 뭐 대표적으로 뭐 몇 가지 있긴 하지만 그런 건 너무 일단 오래됐고 그리고 사실 똑같아요. 변화가 없고 일단 진짜 시각장애인한테 필요한 이런 뭐 보행 교육은 있지만 그 이후에 그 사람들이 정말 스스로 나서기 위한 그런 건 전혀 없어가지고 그 보행 교육을 시각장애인이 받고 이 앱을 쓰면서 이제 다니기 시작하면 더 이 사회로 나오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되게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것 같아요.
시각장애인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놀 수 있는 사회. 그리고 그게 당연한 세상.
그날을 위해 이리로.
한 걸음 내딛습니다.
시각장애인도 영화를 봅니다.
이제
이제 시각장애인도 스스로 영화를 봅니다.